영구 김정겸 돌아왔습니다. 의정부 시민의 영어 향상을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아, 이번 시간에 또 단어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사실상은 참 많이 어, effect, affect 이렇게 됩니다. 요 E 하나 들어간 거하고 A 하나 더 들어간 겁니다. 음. 아, 요 effect 하게 되면 주로 이제 효과라는 말로 많이 쓰죠. 어, 야, effect. 어, 임팩트가 아니야. 요거하고 또 틀린 겁니다. 어, 요 임팩트. 어, 또 effect가 또 effect는 아닙니다. 어, 임팩트는 뭔가 빡 때리는 요런 거. 빡. 임이라는 단어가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팩트라는 것은 사실이잖아요. 야, 팩트 체크해. 야, 김정겸이 이렇던데, 어, 팩트 체크해봐. 그때 팩이 아니야. 팩트 체크하면 이게 P야. 팩트 체크해봐. 이게 F야. 어. 자, 이게 이제 effect는 효과라는 뜻으로 이제 많이 쓰입니다. 물론 영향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 affect 하게 되면은 영향을 주다, 감염시키다. 요새 여러분들 코로나십구에서 그죠? affect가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요 어, 어가 들어갔어. 그러면 어머니가 감염될 수도 있어. 어. 그래서 affect는 아, 감염시키다. 아시겠죠? 그렇게 좀 차이만 좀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affection 하게 되면 이게 어, 명사형으로 이제 툭 들어오는 거야. 이랬을 때 이 affection 하게 되면 뭐야? 어, 애정, 사랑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affect를 명사형으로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자, affect 하면은 영향을 주다. 어머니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거거든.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이 바로 아이들을 감염시켜. 감염시키다. 그러니까 affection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effect는 효과라는 뜻으로 많이 쓰인다. 이해가시죠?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ever. 음.
아, 우리 이제 evergreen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Ever가 늘 이런 뜻이야. 어. 그런데 우리가 이게 참 요, 요게 있어요. Or라는 것이 있죠. 이게 or가 혹은 이런 뜻이잖아. 선택이잖아. 여기다가 nor 하게 되면은 부정접두가 돼. 이 n이. 자, 봐봐요. Either or라는 것이 있어요. Either or. A or B야. 그러면 A거나 B라는 얘기야. 긍정이야. 근데 n이 부정이라 그랬었잖아요. 부정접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n을 여기다 넣어. 그래서 neither A or B 하면 맞아, 틀려? 틀리는 거야. 왜? 여기 부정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부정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neither A nor B가 되는 거거든. 여기 이제 문법에서 어, grammar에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봐봐요. Ever잖아요. Ever의 부정이 뭘 것 같아요? 지금 얘기했잖아. 그렇지. Never가 되는 거죠. Never. Ever의 부정은 never야. 이게 n이 부정접두란 뜻이야. 자, 그러니까 아니하다란 뜻이야. 근데 ever는 늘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evergreen 하게 되면 뭐야? 늘 푸른 이런 뜻이야. 에버랜드는 뭘까요? 옛날에 여러분들 어, 용인에 있는 게 뭐죠? 놀이동산? 아, 에버랜드. 요새 에버랜드라고 안 하는데? 이 에버랜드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옛날 사람이야. 그전엔 자연농원이라고 하고 요새 뭐라 그러나? 그래, 어쨌든 <laughs> 에버랜드. <laughs> 에버랜드 하게 되면 이게 뭐가 돼요? Land가 땅이잖아. 이게 늘 땅이야, 늘 땅. 늘 항상 같은 땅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evergreen 하면은 늘 푸른 거야. 봄, 여름, 가을, 겨울 늘 푸른 거야. 이런 걸 갖다 뭐라 그래? 상록수라고 하는 거지. 상록수. 그러니까 상록수는 늘 푸른 거야. 음. 자, 그런데 또 봐봐요. However야. How를 앞에다가 붙여. Ever. 자, 여러분. 이런 게 독해에서 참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데요. 이제 이게 그, 그 접속사를 집어넣는 거야. However가 but의 뜻이야. 그러나 이런 뜻이야. 그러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제문을 찾을 때는 쫙 이게 이제 뭐 접, 대부분 영어가 어, 그, 그, 두괄식이거나 미괄식이거든. 중괄식은 거의 없어, 영어가. 그래서 주제문을 찾을 때 수능을 한다든가 이렇게 아니면 어떤 독해를 할 때 주제문을 찾을 때 however, but 이하 문장이 바로 주제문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봐봐요. 예를 들어서 야, 정겸이는 잘생겼어. 그러나, 그럼 말하고자 하는 건 어디 있는 거야? 그러나 있는 거거든. 쇼다리야. 이게 이 말하고자 하는 게 쇼다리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야. 그래서 however, 그러나라는 뜻이 있는데 그 however 뒤에가 주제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제문 찾기에는 topic sentence를 찾을 때는 주로 이제 이런 문장을 많이 봅니다. 그 뭐 나중에 이제 또 어 그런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하나 더 배워둔 거예요. 아, 이 any라는 접두어가 부정접두어가 있구나. 그래서 A or B 하면은 A거나 또는 B 이렇게 되는데 neither A nor B 하면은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ever는 늘 같은 이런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ever의 부정은 뭐가 된다? Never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ever는 늘, 그러니까 evergreen이 늘 푸른, 그래서 상록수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ever 앞에 how를 붙이면 however, 그럼 무슨 뜻이다? But, 그러나 이런 뜻이다. 음, 그래서 일단 또 뭐 여러분들이 알아둘 것은 뭐예요? But 뒤에가 주제문이 된다. 일단 머릿속에 집어넣으십시오. 그래서 however 뒤에 나오는 문장이 topic sentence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해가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effect, affect 틀리다. Effect는 무슨 뜻이다? 효과라는 뜻이 있지만은 affect 하면 뭐다? 감염시키다 또는 영향을 주다 이런 뜻이다. 거기서 affection 하면 뭐다? 애정, 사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E와 A 차이다. A, A 발음은 affection, affection. 그러니까 effect, affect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어, 어머니로 생각해라. 그러면 헷갈리지 않을 것이다. 자, 아까도 그랬잖아. out of question하고 out of the question 했잖아요. the자가 들어가면 뭐? 더 불가능해. 그렇게 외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out of the, out of the question 하면 불가능한 이런 뜻이라 그랬잖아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out of question하고 out of the question하고는 뜻이 다른 것처럼 이런 걸 좀 주의해 주시길 바란다는 거죠. 오케이. 영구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